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티빙을 통해 볼 수 있는 집에서 보기 좋은 영화 5편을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티빙 영화 추천 첫 번째 작품은 더 랍스터입니다. 국내 기준 2015년 개봉한 작품으로 로맨스, 멜로, 블랙 코미디 장르의 영화입니다. 런타임은 118분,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이 작품의 세계는 부부만을 인정합니다. 부부가 아닌 사람들은 강제로 어떤 호텔로 보내지며 이 호텔에서 45일 안에 짝을 만들어야만 합니다. 짝을 만드는 데 성공하면 두 사람은 부부가 되어 다시 도시로 가서 문명 생활을 누릴 수 있지만 만약 짝이 되지 못한다면 인간이 아닌 동물이 되어 살아가야만 합니다. 이 세계는 절대적으로 부부만을 인정하며 헤어진 경우 귀책 사유와 상관없이 솔로가 된 쪽이 강제로 호텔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아내가 자신을 버리고 다른 남자를 선택하게 된 데이비드는 강제로 호텔로 들어오게 됩니다. 영화 더 랍스터는 극단적인 두 체제 속에서 데이비드가 겪는 아이러니를 통해 다양한 메시지와 의미, 그리고 블랙 코미디적 재미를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티빙 영화 추천 두 번째 작품은 파벨만스입니다. 2023년 제한 개봉된 작품으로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자전적인 이야기가 담겨있는 드라마 장르의 영화입니다. 런타임은 151분, 등급은 12세 이상 관람가의 작품입니다. 세미는 어린 시절 예술가적 감성을 지닌 어머니와 공대적 감성을 지닌 아버지와 함께 영화를 처음 접하게 됩니다. 영화를 통해 기차 충돌 장면을 목격한 세미는 자신이 본 것이 진짜로 일어난 충돌 사고인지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가짜인지를 알 수 없어서 혼란스럽고 자신이 본 것이 진짜일지도 모른다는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세미는 어머니와 아버지의 도움을 통해 장난감 기차와 카메라를 이용해 자신이 직접 기차 사고 장면을 연출하고 그 장면을 촬영함으로써 영화로 본 장면이 실제가 아니라 가상의 상황이며 누구도 다치지 않았고 자신이 그런 사고를 당할 일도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세미는 영화라는 것이 이렇게 직접적인 감정과 다양한 경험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느끼고 영화의 매력에 빠지게 되며 그 감정을 나누기 위해서 자신의 열망을 표현해내기 위해서 영화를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영화 파벨만스는 스티븐 스필버그라는 영화계의 거장이 전달하는 영화의 매력이 잘 그려지는 작품입니다. 그를 통해 재미있는 혹은 의미 있는 영화를 처음 봤을 때의 감정을 떠올리게 하며 영화 혹은 미디어 혹은 컨텐츠라는 것이 어떤 의미와 재미와 감정을 전달하는지를 느끼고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주는 작품입니다. 티빙 영화 추천 세 번째 작품은 범죄와의 전쟁입니다. 국내 기준 2012년 개봉한 작품으로 1980년대를 배경으로 하는 범죄, 느와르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133분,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최익현은 비리 세관 공무원입니다. 다양한 물건을 빼돌리기도 하고 뒷돈을 받으면서 자신의 배를 불리고 있습니다. 최익현은 그렇게 챙길 수 있는 자리까지 가기 위해서 많은 뇌물을 뿌렸고 자신이 뿌린 뇌물로 인해 자신의 행동에 나름의 정당성을 부여하며 하루하루 자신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최익현과 다른 직원들이 한 비리가 신고되고 계장은 모든 책임을 최익현에게 넘겨 최익현을 사직하게 만들면서 자신의 자리도 지키고 자신이 아끼는 직원들도 챙겨서 자신은 계속 챙겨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최익현은 억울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는 상황에서 우연히 10kg이나 되는 마약을 발견하게 되고 그것으로 단단히 한몫 챙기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마약의 처리를 위해 부산 지역의 최대 폭력 조직의 보스 최영배를 만나게 됩니다. 영화 범죄와의 전쟁은 시대적 배경을 잘 살리며 조직, 건달, 비리 공무원의 실체 혹은 본성을 잘 다루며 범죄 느와르 장르의 재미를 잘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티빙 영화 추천 네 번째 작품은 기생충입니다. 국내 기준 2019년 개봉한 작품으로 서스펜스, 블랙 코미디, 드라마 장르의 영화입니다. 런타임은 132분, 등급은 15세 이상 관람가의 작품입니다. 아버지인 기택, 어머니인 충숙, 첫째이자 장남인 기우, 둘째이자 장녀인 기정 4인 가족은 반지하에서 살아가는 백수가족입니다. 이들은 벌레가 나오는 더러운 집에서 다른 집의 와이파이를 잡기 위해 노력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우의 친구이자 대학생인 민혁은 자신이 하던 다혜의 과외를 기우에게 부탁합니다. 민혁은 다혜를 마음에 두고 있는 상황이었고 자신이 유학가 있는 동안 다른 사람에게 과외 자리를 넘기는 것보다 자신이 안심할 수 있는 친구에게 자리를 넘기는 것이 낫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기우는 돈을 벌기 위해 제안을 수락하고 기정의 뛰어난 포토샵 솜씨를 통해 학력을 위조해 다혜의 과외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우는 다혜의 부유한 환경에 놀라게 되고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와 상황을 이용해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의 환경을 바꾸기 위해 다혜의 집에 기생을 시도하게 됩니다. 영화 기생충은 기우의 가족들이 보여주는 특성과 그들이 탐하는 것과 그들이 겪는 상황을 통해 계층 간의 대비를 효과적으로 다루는 작품입니다. 그 대비를 통한 다양한 의미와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하고 블랙 코미디적 재미를 잘 살린 작품입니다. 티빙 영화 추천 다섯 번째 작품은 콘크리트 유토피아입니다. 국내 기준 2023년 개봉한 작품으로 재난, 스릴러, 디스토피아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130분, 등급은 15세 이상 관람가의 작품입니다. 갑작스러운 지진을 비롯한 재난이 도시를 덮칩니다.
이 재난으로 도시의 대부분의 건물은 무너지고 전기, 수도가 끊기며 도시는 기능을 멈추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유일하게 지어진 지 20년이 넘은 황궁아파트의 103동만 무너지지 않고 남아있습니다. 추운 겨울, 황궁아파트 103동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자신의 집에서 찬 바람을 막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온 사람들은 공동공간, 복도 등의 공간에서 비, 눈, 바람만을 피하면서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파트 원주민들은 이러한 외부 사람들로 인한 공간적인 불편함과 제한된 자원을 나눠야 한다는 민감한 부분, 쓰레기와 배설물 처리 등으로 인한 문제와 공간을 뺏으려는 위협 등으로 인해 외부 사람들을 내쫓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처리할 사람으로 영탁이 지목됩니다. 영탁은 외부인들을 강하게 내보내고 이 일을 바탕으로 영탁은 아파트 내부인들의 리더가 되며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는 황궁아파트의 주민들의 이야기가 그려집니다. 영화 콘크리트 유토피아는 재난 상황을 바탕으로 다양한 인간의 군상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기회주의적인 모습, 이기적인 모습, 타인을 내세우고 뒤에서 실권을 쥐려는 모습, 이타적인 모습 등 다양한 인간들의 모습을 보여주며 다양한 메시지와 이 작품만의 재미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